예, 반갑습니다. 어, 개인 자가용 대신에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집도 있지만 또 차가 많게는 두 대, 세 대, 뭐 넉 대까지 있는 집도 요즘에 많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자동차 수만큼 폐차되는 차도 그만큼 많다고 합니다.
네.
한 해 팔십만 대 정도가 예, 폐차로 나온다고 해요.
와, 네.
예.
이 폐차에서 나오는 부품 중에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재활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실제로 재사용되는 건 일 퍼센트 정도도 안 된다고 합니다.
어, 예. 음.
버리면 쓰레기지만 재활용하면 소중한 자원이 될 텐데 참 안타까운데요.
네.
어, 그런데 오늘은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이를 활용하고 계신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슬아 씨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남들에게는 고물에 불과한 자동차 폐기물이지만요. 이분께서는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작품으로 만드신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분인지 궁금하시죠? 지금 화면으로 바로 만나보시죠. 영화 속에서나 있을 법한 로봇들이 실제로 눈앞에 등장했습니다. 트랜스포머부터 아이언맨까지 압도적인 크기의 작품들을 보면 누구나 감탄하기 마련인데요. 버려진 자동차 부품이나 고철 등을 이용해 예술 작품을 만드는 정크아티스트 김후철 씨를 만나봅니다. 정크 로봇의 달인이 있다고 해서 찾아간 곳은 기장군의 한 재활용 센터입니다.
이거 나중에 다시 갖고 가자. 이거. 어, 민호야. 어. 이거는 뭐 어째도 다 쓰네. 민호야, 보고 이거.
쓰고 버린 고철들이 산더미처럼 쌓인 이곳에서 마치 보물찾기라도 하듯 뭔가를 뒤지는 두 사람. 이번엔 녹슨 철근더미 앞에서 떠날 줄을 모르는데요.
이건 철근은 이거 다 실었고 가, 나중에.
음, 저걸로 뭘 하시려는 걸까요?
어,
고철 가지고 작품 만든 사람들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이쪽에 좀 재료들 좋은 거 있나 싶어서 왔고, 또 오늘 저번에 사장님한테 부탁드렸던 거 소화기 이게 있거든요. 그거 가지고 작품을 좀 만들어 볼까 싶어 가지고 왔습니다. 소화기는 오늘 몇 개 정도 있어요? 아, 스무 개 있나? 스무 개? 아, 예. 오늘 그 다 싣고 와야 돼? 예, 예. 다시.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내가 또 사장님 때문에 산다. 예.
소화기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예, 필요하시면 가져가가지고.
후철 씨의 부탁을 받은 사장님이 한편에 차곡차곡 모아놓은 폐소화기. 자동차 부품을 비롯해 필요한 게 많지만 가스통과 더불어 이 소화기도 작업에 꼭 들어가는 필수 자재라고 합니다.
아, 이 소화기로 뭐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소화기가 보면 이게 사이즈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 보면 소화기가 이렇게 원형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떼면 그럼 이 원형 부분은 철로 된 원형을 만들기 힘드니까 그걸 잘라가지고 사용합니다.
음.
울산 울주군에 있는 그의 작업장. 어, 얼핏 봐선 일반 공장 같은데 안에 들어서면 그야말로 입이 쩍 벌어질 만큼 놀라운 광경이 펼쳐집니다.
이게 와, 영화에서 봤던 거 다 있어요, 캐릭터들.
어? 아니 뭐 스파이더맨의 아니 이게 다 뭔가요?
오, 세상에.
아이언맨 와.
아이언맨, 그쵸, 아이언맨. 아, 저 진짜 갖고 싶은데.
놀라운데요? <gasps>
이 헐크의 표정도 아주 생생하죠? 더욱 놀라운 건 이게 다 버려진 폐기물을 이용해 만든 작품이라는 겁니다.
와, 감탄사가 절로 나오네요.
와.
이게
예, 그쵸.
예술이네요, 예술.
정크아트라고 쓰레기, 그러니까 자동차나 오토바이 이런 부품들을 이용해 만드는 아트 일종인데, 제가 좋아하는 영화 속에 나오는 이런 등장인물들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십이 년 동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야, 저걸 손오공 맞죠?
네.
예. <laughs>
이거는 보시면 저 나오는 외계인 에일리언 아시죠? 에일리언, 프레데터, 이런 에일리언 아리나 여왕들 이용을 해가지고 새로 만든 창작품입니다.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거는 전부 다 톱니바퀴잖아요. 톱니바퀴, 요거는 소화기 뚜껑을 딴 겁니다. 철사들, 철사, 부품들 이용해서 만든 겁니다.
오.
그렇다면 어떤 계기로 그는 이런 작품을 만들게 됐을까요? 십이 년 전만 해도 평범한 사업가였다는 후철 씨. 해외에서 주얼리 사업으로 제법 큰 성공을 거두기도 했는데 어느 날 건강이 악화됐다고 합니다. 그러다 문득 삶을 돌아보게 된 그는 잊고 있던 꿈을 다시 꾸면서 하던 사업을 정리하고 로봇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보면 뭐 이 오토바이 같은 거 조그맣게 이렇게 만드는 게 시중에 팔더라고요. 아, 그래 영화를 보고 나서 아, 저런 거를 이용해 가지고 좀 큰 로봇을 만들면 재밌겠다. 그때 그렇게 해가지고 제일 처음 시작한 게 이 형태입니다.
가장 심혈을 기울여 만든 작품은 바로 이 옵티머스 프라임. 높이 팔 점 오 미터, 무게 십오 톤으로 트랜스포머 영화에 나온 실제 크기 그대로라고
와.
보시면
아, 진짜
합니다.
저 위에
멋있네.
와.
옵티머스 같은 경우는 이 가슴에 있는 것도 실제로 자동차 문짝을 이용해 만든 거거든요.
야.
사이즈가 실제 사이즈다 보니까 문짝도 실제 사이즈로, 다른 거는 작품도 보면 이런 문짝 형태를 만드는데 저건 실제로 문짝을 붙인 겁니다. 여덟 명이서 일 년 정도 작업을 했습니다.
진짜 트랜스포머. 아.
후철 씨의 정크아트는 부산을 비롯해 제주 등 전국 각지의 공원과 축제 현장 등에 전시되어 큰 관심을 모았는데요. 사람들의 뜨거운 반응이 그가 작업을 해나가는 원동력이 됐습니다.
내가 상상 속에만 있던 거를 어 이렇게 내가 이렇게 조금 움직여가지고 뭘 만들어 보니까 어, 만들어진다. 뭐 그러면 다른 분들이 보고 가족들이 나와가지고 아 예쁘다 이런 소리를 할- 들을 때마다 기분이 좋으니까 좀 더 잘 만들게 되고 좀 더 더 새로운 걸 만들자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까지 발전을 해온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끝이 아닌데요. 어떻게 하면 좀 더 진짜 같은 로봇을 만들 수 있을까?
또 하다가 좀, 아이, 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의 도전엔 끝이 없습니다.
예, <laughs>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스위치를 켜자 로봇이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어, 불도 들어왔어. 뭐야?
어!
오, 지금 이거 움직이... 와, 대단합니다.
아, 이런 것도 직접 연구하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이 년 정도 연구해 완성한 로봇인데요. 이 작품은 오늘 최초로 공개하는 거라고 합니다.
야, 생생투데이에서 괜찮네요.
와, 아니 뭐 끝이 없네요.
아, 그렇죠.
예술 작품의 세계가.
네.
어릴 때 보면 만화나 영화 이런 데 보면 로봇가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래, 저희 작품도 이렇게 좀 움직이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처음에 출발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기술적인 문제 조금 봉착해가지고 요 정도까지밖에 아직까지 못했습니다.
아, 이 정도가 어딥니까?
예.
<laughs>
작업의 특성상 창고 안에는 폐기물이 가득한데요. 자동차 부속품부터 시작해 오토바이 완충기, 체인 등 한마디로 없는 게 없습니다. 고철이라고 해서 공짜로 얻어오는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남들 눈에는 정말 폐기물로 보일 수도 있는데 제 눈에는 이게 정말 뭐 한 작품 만들 때마다 재료 다 들어가는 거니까 소중한 겁니다.
그럼 어떻게 작업하는지 한번 볼까요? 말이 예술품 만드는 작가지 고철이 주 재료이기 때문에 용접은 필수. 무엇보다 안전이 중요한데요. 이 무더운 여름에 불꽃 튀는 작업을 이어가는 후철 씨. 특이한 건 이 모든 걸 도면 하나 없이 그저 상상으로 만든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정교하다고요?
보통 사진 앞면이 있으면 뒷면이나 옆면은 저희들이 상상을 해가지고 아, 엄마 이, 이 형태는 이렇게 될 거야.
세상에.
스파이더맨은 엉덩이는 이럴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많이 해가 만들죠. 예.
어.
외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뭐 기존의 외계인이라는 게 딱 나와 있는 게 아니니까 어, 내가 상상하던 외계인은 이런 형태, 어, 동물 모양의 외계인도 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 상상을 하면서 만들어가는 거죠.
여기엔 동료들이 큰 힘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가스통만 썼다 이가. 그러니까 조금 밋밋하니까 부품도 좀 들어가고 어쨌든 이 얼굴 형태는 지금 외계인 형태 만들 거야 이가. 괴물 형태로 만들 거니까.
높, 높.
두 사람은 어릴 때부터 함께해온 친구 사이인데요. 태조 씨인 후철 씨의 권유로 다른 일을 하다가 로봇을 만들게 됐다고 합니다.
생각하는 자체가 우리 일- 일반인 우리들하고 틀려가지고 자기가 생각하는 게 탁 뭐 이거다 하면은 그대로 가, 가고 만들어주고 이러- 이러다 보면 또 우리- 우리도 희열을 느끼고, 예, 어릴 때부터 또 같이 보니까 서로 말 안 해도 다 알 정도로, 예, 우리 사귄 지가 벌써 뭐 한 삼십 년 가까이 됐으니까.
보통 사람들로선 상상조차 하기 힘든 작품 세계. 그는 작품의 영감을 바로 여기서 얻는다고 하는데요.
오, 특이한 작품들이 많네요.
맞습니다. 이 작업실을 가득 채운 이국적인 조각품들은요, 모두 아프리카에서 직접 모아 가져온 것들이라고 합니다.
아프리카까지.
아버님이 이십이 년 동안 아프리카에서 농장을 하셨어요. 그때 고등학교 이 학년 마치고 제가 삼 학년 때 넘어가가지고, 아, 그때 엠비구스톤이라고 가봉에서 이렇게 돌조각을 하셨던 분들이 계셨어요. 그분들은 평생 업을 그것만 하고 다른 일을 안 하세요. 그러면 그 조각을 하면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양식을 주고, 어, 저 사람들의 삶도 재, 재밌구나. 그러면서 그때 보면서 아, 배우게 된 거죠.
이건 후철 씨가 직접 만든 조각품이라고 하는데요.
스무 살 때쯤 만들었던 작품입니다. 물론 사부님보다는 발도 못 미치지만 제 나름대로는 열심히 만든 작품인데,
아프리카에서 보낸 삼 년이 지금의 그를 있게 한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남들과 다르게 사고하고 실천한 건 모두 그 시절에 배웠다고 후철 씨는 말합니다.
가장 제 생각의 원천은 이 조각입니다. 어? 이 조각은 어떻게 이렇게 머리가 비율이 안 맞을까? 그렇지만 되게 재밌네. 이런 식으로 이 조각들이 저에게 많은 영감을 주거든요. 보시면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어떻게 비율이 머리하고 몸하고 똑같습니다. 이게. 이런 것들이 제 작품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 저런 생각 자체가 신기하지 않나요?
지금은.
네.
요 형태거든.
그날 오후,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 회의가 열렸는데요.
요 형태인데 이게 저번에 우리 이야기했던 그 외계인 도시 있잖아. 그래, 내가 한번 구상을 해가지고 지금 저번에 우리 샘플 만든 거하고 같이 했는데, 지금 보면 우리가 지금 전체적으로 이게 저희가 예상하고 있는 건 한 오 년에서 칠 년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는데, 하나의 우주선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 안에는 외계인들이 막 뛰어놀고 자기들끼리 살아가는 모습을 나타낼 생각입니다.
최근 후철 씨를 사로잡고 있는 건 바로 외계인. 대규모 외계인 도시를 만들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설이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천년 뒤에 외계 행성을 갔는데 어, 외계 마을이 있어. 그 마을 안에 가니까 외계인들도 있고 막 성벽도 있고, 이게 지금 높이가 사 미터 높이고 이게 크기가 이천 평 규모야. 우리 신화 속에 나오는 동물들 여기다 좀 매치를 시켰습니다.
넣고 안으로 다 들어가고.
통유리로 하면 위로
실제로 엄청난 규모의 프로젝트지만 지금껏 그가 상상해왔던 것들이 현실이 된 것처럼 동료 작가들도 잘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친구끼리 같이 어울려가 일한다는 게 이런 게 뭐 재미가 있죠.
저희들 상상으로 아, 이거를 만들자 만들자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계획하고 실천하면 되는 거니까 나머지 생각은 뒤에 하고 일단은 상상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회의를 마치고 갑자기 로봇을 옮기는 후철 씨. 규모가 엄청나다 보니 중장비까지 동원됐습니다.
어디를 가시려나요?
음. 이 로봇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근처에 송정 바닷가 가가지고 애들 좋아하니까 요 로봇 종류들 전시회 한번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바다요.
예.
그렇게 도착한 송정해수욕장. 백여 개가 넘는 작품 중 두 개를 들고 왔을 뿐인데 장정 서넛이 매달려야 할 정도로 보통 일이 아닌데요. 그러나 이렇게 내려놓자마자 오가는 이들의 시선 집중. 이럴 때면 후철 씨는 그간의 고생이 단번에 씻기는 기분이라고 합니다.
어, 저 같아도 걸어가면서 사진 한 장 찍고 싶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에스엔에스 올리면 아주 인기 폭발, 그렇죠?
아, 네.
누가 만드셨어요?
아, 뭐 인기 만점이네요.
이거 타이어 같다. 타이어 같아.
로봇에 보면 이런 부품들이 있으니까 그 부품들 같이 보이려고 폐 부품들을 이용해서 만든 거야.
우와, 멋있다.
이게 정크아트라고.
이거 언제까지 여기 있을 거예요?
이거 계속 놔두고 싶은데 사람들이 좋아하면 계속 놔두고. <laughs>
그냥 로봇이라는 또 색다른 매력이 있으니까요.
그럼요, 다릅니다.
아이들에게 특히 인기 만점인데요.
직접 만들었다는 게 놀라워요.
저기 한번 가져가지고 쪽에서 한번
재활용품 고철로 실물처럼 만들어내는 게 너무 신기하고 좀 대단한 것 같습니다. <laughs> 얼마나, 얼마나 걸렸어요?
이 만드는데 세 명이서 보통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걸립니다. 네. 부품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다들 그때 그 시절 로봇 장난감 가지고 놀던 때로 돌아간 듯 아련한 표정으로 한참을 지켜보시더라고요.
앞으로의 꿈은 좀 모든 사람들이 좀 쉽게 접할 수 있게 무료로 이렇게 체험장을 만드는 거고요. 그쪽에는 뭐 사람들이 상상하고 생각했던 이런 요정마을, 그러니까 상상 속의 동물원이 돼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상상 속의 동물원을 만들어서 어린이, 가족들 모두 다 즐겁게 이렇게 볼 수 있는 공간을 한번 만들고 싶습니다.
버려진 고철에 새 생명을 불어넣는 김후철 씨. 금방이라도 살아 움직일 것 같은 생동감이 그의 로봇의 특징인데요. 앞으로 어떤 작품이 탄생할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네, 폐기물로 만든 다양한 로봇 작품들 보셨는데요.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예, 아마 남자분들은 특히나 뭐 여자분들도 그렇지만 <laughs> 야, 참 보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네.
그 트랜스포머에 나오는 옵티머스 프라임, 야, 실제 크기 팔 점 오 미터 십오 톤.
네. 음.
저걸 어떻게 만들 생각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예전에 철인 이십팔 호라고 아시나요?
음.
드러나 봤나요? 만화, 만화 영화에서 뭐 리얼 스틸 그리고 아이언맨까지 이분이 그냥 뭐 토니 스타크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남자들, 남성들의 로망을 현실로 딱 옮겨놨네요.
들어는 봤죠. 네. <laughs> 아. 그러니까요. 네.
이 옆에 좀 서 있었으면 훨씬 더 그쵸? 음, 느낌이 났을 텐데.
네, 지금 막 목소리에 에너지가 넘치시네요.
아, 그러게.
<laughs> 기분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laughs> 참, 아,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laughs> 저는요, 무엇보다 그 고철, 고철인데 표정들이 정말 생생하게 담겨 있었잖아요.
네. 음. 네. 음, 맞아요. 네.
어떻게 이런 걸 구현해내셨는지 그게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아무래도 본인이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시다 보니까 동안이세요, 굉장히.
그쵸.
네.
그죠.
<laughs> 너무 동안이시고 어, 힘드신 부분도 분명히 있을 텐데 항상 행복한 미소를 짓고 계시니까 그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동안이죠. 네. 음. 맞습니다. 네.
네, 사실 정크 로봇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이 얼굴 표정을 얼마나 세심하게 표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 분야에선 김후철 작가님의 따라올 자가 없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그냥 단순히 뭐 이분은 그 퀄리티 높은 이미테이션 이런 걸 만든 분이 아닌 것 같아요. 철학을 갖고 그리고 외계인 마을을 오 년 뒤에 완성된다고 하는데 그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럼요. 네. 음.
예.
네.
<laughs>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